여러분, 그거 아세요? 체스닷컴 퍼즐은 월요일이 가장 쉽고 일요일이 가장 어렵다는 사실. 저번 일요일에 정말 야스, 이게 난이도도 난이도지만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을까? 그런 의문을 갖게 만드는 퍼즐이에요. 포지션을 보면 백은 폰 하나, 비숍 하나, 흑은 폰 2개, 그리고 백선입니다. 백이 뭔가 유리해 보이죠? F폰이 패스폰이지만 백킹이 딱 붙어 있습니다. 그냥 바로 잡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흑킹도 폰에 붙어버리는 거죠. 이 폰은 밝은 색 칸에 있기 때문에 어두운 비숍으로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결국 폰을 똑같이 뜯기는 상황이 되고 백은 비숍 하나만 남게 됩니다. 비숍 하나로는 게임을 이길 수 없어요. 이 폰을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잡으면 무승부다. 그럼 안 잡고 이 앞을 막으면 되지 않나? 킹 F6. 땡! 아쉽지만 이것도 안 됩니다. 왜? 이렇게 해도 흑킹이 폰에 붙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중요한 단서를 하나 얻었네요. B3 폰은 무조건 지킨다. 비숍 하나로는 체크메이트가 불가능하니 백은 어떻게든 이 B3 폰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흑킹의 위협으로부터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비숍 A3 그리고 비숍 C3가 있겠죠? 비숍이 이렇게 딱 폰과 나란히 서 있으면 흑킹이 접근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비숍 C3는 체크까지 넣는 수네요. 오, 좋은데 그럼 흑킹은 피해야겠죠? 그때 이 폰을 잡는 거죠. 오, 이럼 이긴 것 같은데? 하지만 놀랍게도 이 수는 blunder입니다. 비숍 차이 폰 엔딩이면 이긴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A5를 딱 올려버리면 킹과 폰이 B4 칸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폰은 더 이상 전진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이 폰이 계속 밝은색 칸에 남게 된다면 아무리 비숍이 있다 해도 서로 연계를 할 수가 없어요. 결국 킹을 끌어와서 해결을 봐야 하는데 흑이 틈을 안 주죠. 딱! 폰을 또 한 번 전진하면 교환이 강제가 됩니다. 이걸 안 잡을 순 없죠. 결국 교환되면 비숍 하나 남은 기물부족 무승부가 됩니다. 그래서 비숍 체크는 뭐다? 안 되는 수입니다. 그럼 하나뿐이죠. 비숍 A3. 비숍과 폰이 나란히 서서 킹이 붙을 수 없게 막아내는 것이 그 첫 번째 답입니다. 어렵지만 첫 번째 수를 찾아냈네요. 흑의 마지막 희망은 바로 이 패스폰입니다. 패스폰이 끝까지 살아서 프로모션을 노려야겠죠? 그래서 빨리 움직입니다. 두 칸 전진 딱! 이렇게 되니 어라? 백으로선 살짝 쫄리는 상황이 되었네요. 킹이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폰이 튀어나갔죠? 이제 저 폰을 막을 수 있는 건 비숍뿐인데 문제는 이 비숍 자리를 비울 수 없습니다. 흑폰 잡기 위해 자리를 비우면 어떻게 될까요? 흑폰은 강행 돌파를 할 거고요. 이걸 잡는다 치면 흑킹의 앞이 뚫리게 되면서 폰에 붙을 수 있게 됩니다. 폰 잡히고 무승부가 되겠죠?
그러니 비숍은 자리를 벗어날 수 없어요. 그렇다고 폰을 움직일 수도 없겠죠? 그럼 앞에 방어막이 깨지면서 킹이 침투하게 됩니다. 폰과 비숍은 움직일 수 없다. 그럼 남은 건 킹이겠네요. 킹 F6. 이 수는 폰을 추격함과 동시에 이쪽 구조에 붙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흑은 당장 F폰 꽁무니에 킹이 붙어있기 때문에 전진해야겠죠? 이 상황에서도 백은 비숍이나 폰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움직이는 순간 앞에 방어막이 깨지게 되니 또 킹을 움직여야겠죠? 킹 E5. 흑 역시 폰을 미는 수밖에 없죠? F3. 이제 정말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두두두두두. 폰이 3랭크까지 내려왔어. 흑의 프로모션을 저지하려면 비숍이 움직여야 하는데 흑폰 앞에 어두운 칸이 딱 한 칸만 남아있죠? 기회는 한 번뿐입니다. 여길 장악하지 못하면 프로모션을 허용해야 하는 위기의 순간. 두두두두두두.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당연히 프로모션은 막아야 하지 않겠어요? 비숍 C5. 이게 유일한 수로 보이는데 그래도 흑은 강행 돌파를 해야죠. 그럼 어쩔 수 없이 비숍으로 잡아야 하고요. 그럼 이 앞에 방어막이 뚫리면서 킹이 붙게 된다. 그럼 뭐가 된다? 또 무승부가 된다. 와, 이거 뭐야? 아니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상황이 됐는데도 비숍을 움직이면 안 된다고? 와, 어메이징합니다. 실전이라면 절대 이런 생각을 못할 것 같은데 놀랍게도 이 비숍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이 방어선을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프로모션을 그냥 방치하란 말인가? 네! 놀랍게도 이 퍼즐은 프로모션을 방치해야 깰 수 있는 퍼즐입니다. 도대체 뭐가 있기에 이런 상황을 유도하는 걸까요? 백킹은 이쪽 구조에 한 발 더 붙습니다. 폰은 한 칸 더 전진하고요. 프로모션을 앞둔 상황. 여기서 놀라운 킹의 움직임이 있죠. 킹 C5 빡! 이게 왜 놀랍죠? 5포지션 잡고 킹을 옆에서 꽉 눌러버린 모습. 모든 길이 막혔습니다. 흑킹은 이제 움직일 수 없죠? 여기서 프로모션 퀸을 만든다 해도 비숍 B4 빡! 체크메이트! 와우! 와, 놀라운데? 정말 놀랍지 않나요? 프로모션 따위 개나 줘버려. 난 널 메이트 시킬 거야! 와, 이걸 어떻게 생각하지? 아니 그럼 백킹이 이 앞을 딱 막기 전에 킹이 먼저 탈출하면 되지 않나? 쪼이기 전에 먼저 탈출! 이렇게 하면 흑으로선 수가 생길 것 같은데요. 게다가 지금 당장 비숍이 이쪽 대각선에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킹에게 막혀있으니 흑은 여길 지나쳐 프로모션이 가능할 것 같지만 땡! 아닙니다. 백킹이 한 칸 더 붙어주고요. 이때 폰 전진이 가능할 것 같지만 비숍 포크! 포크가 있죠. 와우! 그러니 흑으로선 폰 전진은 안 되겠네요. 흑킹이 이 대각선을 피해버리면 가능할 것 같지만 그땐 이미 늦죠. 비숍이 이쪽 대각선을 차지하면서 프로모션을 저지할 수 있게 됩니다. 흑이 뭘 할 수 있을까요? 폰 전진은 안 되죠? 그럼 흑이 노릴 것은 폰 교환뿐입니다. A폰과 B폰을 교환해서 무승부를 노려야겠는데 쉽지 않은 상황. A폰 혼자 앞서 나갈 순 없죠? 킹이 폰을 지키면서 앞서가야 합니다. 하지만 어렵죠? 어두운 칸을 비숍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킹이 폰을 지킬 수 있는 칸은 B7뿐입니다. 그래서 백킹이 이렇게 딱 붙어버리면 치크추방! 흑은 이 자리를 지킬 수 없게 되죠.
이렇게 폰을 잡고 프로모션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백이 이겼네요. 와우! 우리가 상식적으로 갖고 있는 직관적 움직임을 완전히 버려야 풀 수 있는 포지션입니다. 우리 과연 눈앞의 패스폰을 지나칠 수 있을까요? 또 과연 상대의 프로모션을 방치할 수 있을까요? 정말 어려운 퍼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볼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